전 남자친구 연락 잘 지내나더니 잘 지낸다고 어떻게 지내냐니까 자기 잘 지낸다고 계속 잘 지내래. <laughs> 장난치는 것도. 그러니까 제가 전남친 연락 제외한 부 알려드렸죠. 이렇게 이상한 말 하지 마시고 커피 마시자 이렇게 5글자 보내라니까요. 왜냐하면 커피 마시자라는 단어 중에 뭐가 있냐면 1대1로 물리적 공간에서 만나자 라고 해야지 잘 지내냐 이런 거는 어벙벙해서 이거 뭐 애들 장난도 아니고 <laughs> 잘 지내더니 잘 지낸다고 어떻게 지내냐니까 자기 잘 지낸다고 계속 잘 지내래. 그러니까 말해야죠. 잘 지내라는 게 문제가 아니라 잘 지내라는 것을 그러니까 둘만의 공간에서 말을 하라고요. <laughs> 둘만의 공간에서 말을 좀 해라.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제어할 때는 뭐다? 커피 마시자 혹은 언제 한번 보자. 언제 한번 보자가 아니라 내일이라도 당장 보자. 이런 식으로 1대1 공간, 물리적 공간에 초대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돼야 된다. 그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